우리가 알고 있는 수능, 정식 명칭은 대학수학능력시험. 천구백구십사 학년도에 처음 시행되기 전까지는 학력고사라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필기 삼백이십 점에 체력장 이십 점까지 합쳐 삼백사십 점이 만점이던 시절. 턱걸이와 오래 달리기까지 대학 입시에 포함되던 시대였습니다. 그보다 더 이전에는 예비고사, 국가고사, 그리고 대학별 단독시험까지 시대별로 입시 제도가 계속 변화해왔습니다. 그 시절 만점자들은 전국적인 화제였고, 단칸방에서 교과서만 붙잡고 공부에 만점 받은 학생은 개천에서 용났다는 칭송까지 받았습니다. 시대는 변했지만 감동적인 이야기들은 계속 이어집니다. 입원 중에도 시험을 포기하지 않고 병원에서 수능을 치러 결국 의사가 된 학생. 수능을 망치고 절망했지만 다시 일어나 인생을 역전한 수험생들. 이름이 알려졌든 알려지지 않았든 누군가의 노력과 도전은 지금도 우리에게 희망이 됩니다. 시험의 방식은 바뀌어도 간절함과 노력은 언제나 시대를 넘어 빛나기 때문입니다.